안녕하세요, 조야티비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우리가 몰랐던 에이스의 여섯 가지 흥미로운 이야기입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에이스는 원래 로저의 아들이 아니었다? 이천십칠 년 오다쌤의 인터뷰 중 미리 계획한 것이 아닌 설정에 대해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로저의 아들이 에이스가 아니었다는 설정인데요. 생각해보면 에이스의 얼굴이 로저와 닮은 구석이 하나 없었고, 에이스가 밥 먹다가 갑자기 잠드는 설정인 기면증도 몽키디 성을 가진 루피와 거프의 집안 특징인 기면증이 로저의 아들인 에이스도 똑같아 이상하긴 했죠. 에이스의 죽음은 등장하기 전부터 존재하는 설정이었지만 루피와 에이스의 혈연보다 깊은 관계를 보여주기 위해 에이스를 로저의 아들로 설정을 바꾼 걸로 보이네요. 두 번째, 에이스 팔에 새겨진 자신의 이름 에이스 문신 중 S에 표시된 X는 의미가 있다? 에이스의 팔 문신은 대부분 사람들은 에이스가 자신의 영어 스펠링을 잘못 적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S에 표시된 X가 사보를 추모하는 걸로 추측됩니다. 오백구십육 화 표지에 에이스, 사보, 루피가 등장하는데요. 사실 드레스로자에 사보가 등장하기 전 모두 사보가 죽은 걸로 예상했으니 이때 이 표지 자체는 사보가 죽지 않은 설정의 세계관의 그림으로 보면 되겠죠. 그래서 그런지 사보 얼굴에 상처도 없네요. 이 표지에서 에이스의 팔 문신을 확대해본다면 에이스라는 글자 중 S에 X 표시된 문신이 사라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에이스가 등장했을 때 오다쌤이 사보라는 캐릭터를 설정했는지 안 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앞에 표지 연재를 보았을 때 에이스의 문신을 참고하여 S를 따 사보를 만든 게 아닐까 싶네요. 세 번째, 에이스는 흰수염을 위한 문신을 수정한 적이 있다. 아시다시피 에이스 등의 문신은 흰수염을 존경하는 의미의 문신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앞장면의 에이스의 문신 모양 기억하시나요? 앞장면과 뒷장면의 문신 모양이 좀 다릅니다. 왜냐하면 오다쌤이 추후에 수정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에이스 등 뒤의 문신을 보고 서양에서는 나치의 상징인 하켄크로이츠와 비슷해 욕을 많이 먹었었습니다. 사실 오다쌤은 에이스의 등 문신을 불교의 만을 상징하기 위해 그린 걸로 보이지만 동양 문화를 잘 모르는 서양인들에게는 나치의 상징인 하켄크로이츠로 보일 수도 있겠네요. 이후에 등장할 때는 등의 문신을 십자가 문신으로 수정하여 등장하였습니다. 사실 여기서 한 가지를 덧붙이자면 나치의 하켄크로이츠가 존재하듯이 일본에는 욱일기가 있습니다.
이런 일본의 군국주의를 상징하는 욱일기가 떡하니 원피스에 종종 등장하면서 오다쌤이 우익이다 말이 많죠. 오다쌤은 이런 논란에 관련해서 인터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오다쌤은 욱일기의 의미가 단순히 일본의 상징인 줄 알고 사용했고 지금은 충분히 잘못을 인지하고 사용하지 않는다 하네요. 사실 일본에서는 욱일기가 단지 일본의 상징으로 알고 있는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일본에서 교육을 그렇게 해서 그런지 세계적으로 욱일기의 뜻을 모르는 사람 또한 많죠. 분명한 건 정확히 욱일기의 의미에 대해 알고 일본인들도 전 세계인들도 잘못된 건 고쳐야 된다는 겁니다. 네 번째, 에이스는 무장색 패기와 견문색 패기를 사용할 수 없다. 에이스의 비브로카드 패기란에는 단지 패왕색 패기밖에 표시되지 않았습니다. 물론 일부 당시에는 패기라는 개념이 정확히 나오지 않았고 에이스 또한 패기를 사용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스모커에게 너와 내 능력으론 결판이 나지 않아 라는 명언이 나왔죠. 하지만 사왕 최고 간부인 흰수염 해적단의 이 번 대장으로서 패기를 사용 못하는 게 이상하긴 하죠. 아마 오다쌤은 패기 사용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던 에이스가 갑자기 패기를 사용한다고 말하는 게 더 어색하게 느껴져 비브루카드에는 패왕색 패기만 사용한다고 한 거 아닐까 싶네요. 다섯 번째, 에이스의 현상금은 일부에서 현상금이 공개된 인물 중 가장 높다. 에이스의 현상금은 이천십이 년 삼월에 도쿄 롯폰기 힐즈 모리아트 센터 갤러리에서 개최된 전시회인 원피스 박물관에서 공개되었습니다. 전시회에 걸린 에이스의 현상금은 오억 오천만 베리로 벽에 붙여져 있었죠. 이후 이천십삼 년 팔월쯤 나온 원피스 십오 주년 기념 설정집인 Dive to Grand World에서 오억 오천만 베리로 나옵니다. 오억 오천만 베리는 공식 설정이라는 거죠. 재미있는 건 이 현상금이 일부에서 공개된 현상금 중 가장 높았다는 겁니다. 물론 일부에서 에이스의 현상금을 뛰어넘는 인물들은 많았지만 그들의 현상금은 공개되지 않았었죠. 에이스가 죽었어도 에이스의 강함을 더 표현하고 싶었던 오다쌤의 마음이지 않을까 싶네요. 물론 지금 오억 오천만 베리는 매우 낮은 현상금이지만요. 여섯 번째, 에이스는 흰수염에게 상처를 낸 적이 있다. 열여덟 살에 칠무의 제의까지 받는 슈퍼루키가 된 에이스는 더 큰 명성을 위해 흰수염에게 도전합니다. 하지만 흰수염의 압도적인 힘에는 슈퍼루키도 상대가 안 됐죠. 에이스가 마음에 들었던 흰수염은 기절한 에이스와 그의 선원들을 모두 자기 배에 태우지만 에이스는 흰수염에게 끝없이 도전하죠. 본편에서는 백 번째 도전에 백 번 다 패배했다고 나왔지만 노블에이에서 에이스는 흰수염에게 구십구 번째 승부에 화상을 입힌 적이 있다 합니다. 노블 A상의 표현을 빌리자면 흰수염에게 계속 도전하면서 그 과정에서 갈수록 강해졌다고 하네요. 스페이드 해적단의 첫 번째 동료 선의 듀스는 흰수염이 에이스를 수련시켜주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까지 품었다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